네, 반갑습니다. 주주멘토 문쌤입니다. 자, 오늘 사실상 2차 전지는 여러분 엘앤에프를 포함해서 몇몇 종목들을 제외하고 모두 하락 중에 있습니다. 자, 엘앤에프도 뭐 지금 이제 양봉 전환 시도 중에 있는데요. 반도체 같은 경우는 이제 외국계 리포트까지 더해지다 보니까 하락세를 연일 맞이하고 있습니다. 우선 제가 여러분들의 시선을 좀 바꿔드릴게요. 여러분은 어제까지만 하더라도요, 2차 전지 쪽에서 강하게 시세가 나오다 보니까 솔직히 말씀드려서 나도 이거 담아갈 걸 후회 많이 하셨을 거예요. 많이 하셨을 텐데 막상 이렇게 폭락장이 오니까 여러분들께서 이 매수하시기를 많이 이제 고민하시는 것 같습니다. 우선은 제가 이 영상 속에서 어떤 종목을 담아가셔도, 지금부터는 어떤 종목을 담아가셔도 분명히 차익 시세를 받아가실 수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확실하게 여러분들께서 이 연말까지 가져가셔도 실적, 모멘텀, 그리고 성장성까지 모두 튼튼한 이런 종목들 한번 추천드리고자 합니다. 자, 영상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현재 시간 12시 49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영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엘앤에프, 여러분께서 아시겠지만 오늘 장중 신고가를 달성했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양봉 전환 시도 중에 있고요. 저번에 이제 추천드렸던 세로닉스 엘앤에프의 지분을 약 15% 가지고 있다라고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약 15%를 세로닉스가 보유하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엘앤에프 시가총액이 4조 4천억 원입니다. 한마디로 15%면 7천억 원 정도의 이제 지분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이제 그냥 어림잡아 한번 이렇게 계산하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세로닉스의 시가총액은 2천억 원 정도밖에 되진 않습니다. 약 3배에서 4배 정도의 자신보다 몸집이 큰 이런 엘앤에프를 보유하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 같은 종목으로서 이 세로닉스를 한번 추천드린 적이 있었고요. 이 장중 신고가를 마찬가지로 달성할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시장 상황이 솔직히 좋진 않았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뭐 이제 81종목 그리고 172종목을 제외하고 모두 하락 중에 있고요. 외인들의 매도세 같은 경우는 오늘 장 초반에 봤을 때 장이 시작하자마자 계속 매도를 하더니 결국 1시간 만에 1조 원을 돌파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뭐 코스닥은 말할 것도 없고요. 기관기까지 합심해서 계속 매도 성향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오늘 시장 상황이 좋지 않아서 이렇게 시세가 분출되지 못했다, 뭐 이런 변명을 드리고 싶은 게 아닙니다. 지금이라도 이런 하락장 속에서 확실하게 여러분께서 담아가면 좋을 종목들 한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에코프로 H는 뭐 제가 어제도 추천드렸었는데요. 약간 시세 조정이 있었을 때 다시 한번 담아가는 것을 추천드리겠지만, 확실한 건 여러분께서 중장기 종목까지, 중장기 위주로 좀 가져가신다라고 한다면 지금보다 훨씬 더 나은 이런 차익을 얻어가실 수가 있겠습니다. 친환경 정책이 부각됨에 따라서, 그리고 미세먼지가 이 이슈가 강화됨에 따라서 이 에코프로 HN은 앞으로도 더 큰 시세, 주가 upside가 훨씬 더 많이 열려 있고요. 에코프로 HN 같은 경우는 항상 영상 속에서 소개해드리면서 여러분께 말씀드렸습니다. 7월 30일부터 추천드려서 이때부터 아마 담아가실 수가 있었을 겁니다. 강한 시세가 분출되면서 이런 이제 차익을 훌륭하게 얻으셨을 것 같고요. 뭐 엘앤에프는 제가 이제 VIP방 회원분들께도 추천드려서 이렇게 또 엘앤에프를 받아가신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보시는 시세처럼 벌써 20% 차익을 얻어가시기도 하셨고요. 7월 9일부터 추천드렸습니다. 뭐 물론 7월 12일에도 제가 한 번 더 추천드린 적이 있었고요. 지금 이 말씀을 드린 이유는 분명히 이런 폭락장 속에서도 여러분께서 시세를 챙길 수 있는 몇몇 종목들이 있거든요. 그런 종목들 제가 한번 계속 지속적으로 우리 VIP방 회원분들께 소개해드리고, 그리고 유튜브 영상 속에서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면서 이런 이제 뭐라고 하죠? 수익 인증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다라는 점을 좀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지금 시장이 많이 힘든 거 다 이해합니다. 이해하는데 우리가 이번 주까지만 제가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해요. 이벤트 선착순 20명으로 사실상 일요일까지만 진행하기로 했죠. 진행하는 건데 이게 저번 달 같은 경우는 토요일 만에 다 마감이 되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미리미리 좀 연락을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한 달 플러스 한 달에서 여러분 두 달입니다. 두 달에 44만원이라는 정말 말도 안 되는 가격입니다. 요 가격대로 진행하고자 하고요. 어떻게 보면 이제 여러분들의 자녀분들의 학원비, 그리고 여러분들의 그 이제 뭐라고 하죠? 취미생활비보다 훨씬 더 저렴한 금액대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아래 보이는 이 번호로 여러분들의 성함을 문자로 보내주시길 바라겠고요. 감히 좀 건방지게 이제 생각이 드실 수도 있겠지만 누군가는 이런 300만원 받아가시고, 그리고 누군가는 100만원 11%는 수익이 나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은 여러분들의 월급보다 좀 더 이제 많이 받는 그런 금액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이 금액대 누군가는 정말 내가 매수가 밴드를 주고 매수가 밴드를 오전에 매수 버튼 하나 그리고 매도 버튼 하나만으로도 이런 300만원을 충분히 만드실 수 있다라는 거, 요거까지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만 이벤트 한번 진행해보고, 자, 본격적으로 부가적인 설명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에코프로 H는 그렇게 한번 말씀드려봤고, 세로닉스도 아까 말씀을 드렸나요? 제가 이제 말씀을 다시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지금 세로닉스를 제가 추천드린 이유는 엘앤에프를 보셨을 때 이 엘앤에프 지분의 15%를 보유한 회사가 이 세로닉스입니다. 세로닉스인데 엘앤에프 지금 시가총액이 4조 4천억 원이거든요. 그런데 세로닉스의 이제 시가총액은 2천억 원밖에 되진 않습니다.
정말 단순하게 계산해 봤을 때 15%면 7천억 원 정도의 이제 시가총액을 보유하는 건데, 자신보다 몸집이 3, 4배 큰 지분을 보유하고 있다라는 점에서 굉장히 매력적으로 다가올 수가 있었고요. 뭐 이제 전날 추천드렸지만 지금도 역시 신고가, 이 장중 신고가를 다시 한번 달성하게 되었습니다. 시장 상황이 좋게 되면 당연히 뭐 좀 더 시세 분출이 있을 수는 있겠죠. 요 세로닉스 어제 추천드렸었고요. LG머티리얼즈도 한 번 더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LG머티리얼즈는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뭐 구리 가격, 계속 동박 가격 상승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구리 가격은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고요. 거기에 따라서 동박을 생산하는 2차 전지에 들어가는 핵심 소재이기도 합니다. 동박이. 이 동박 자체가 판가도 인상을 기대할 수가 있을 거고요. 이번 연도에서는 지금 2만 톤을 생산 중에 있지만 동박을 앞으로 연말까지 혹은 내년 초까지 5만 톤까지 증산할 계획입니다. 생산량이 이제 5배까지 늘어나는 거죠. 10만 톤입니다. 죄송합니다. 5배까지 늘어나는 건데 요런 점을 봤을 때 지금 8만원 구간에서 계속 횡보하는 그런 답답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겠지만 충분히 저는 매력적인 구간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여기서 더 상승할 수 있는 여러분께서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으니까 한번 더 요거 추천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SKI 테크놀로지도 이제 저번부터 추천드리고 있는데 이 종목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보시는 것처럼 지금까지 이 주가를 끌어올렸던 주체는 이 외인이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외인이 거의 주가를 이렇게 다 끌어올렸다라고 이제 생각해 보실 수가 있겠는데, 어제 보시는 것처럼 그리고 뭐 그저께부터 이 기관계부터 시작해서 뭐 이 다른 주체들의 굉장한 폭풍 매도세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보시는 것처럼 외인들은 오히려 더 담아가고 있습니다. 외인들만 버텨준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 이걸 담아가지 않을 이유가 없습니다. 특히나 우리 기관계 그리고 금투 요런 이제 매도 성향이 매도가 굉장히 많이 나오게 이제 출회가 되면서 외인뿐만 아니라 기관계 그리고 다른 주체들까지 매수 성향으로 전환했을 때 충분히 지금보다 훨씬 더 상승할 여력이 남아있다라는 거, 요것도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코스모화학은 제가 7월 14일 날 한번 추천을 이렇게 또 12,000원대에서 추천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 코스모화학은 좀 과하게 오른 게 아닐까 싶습니다. 지금 들어가기에는 좀 부담스러울 수 있으니까 충분히 조정이 있을 때 다시 한번 들어가는 것을 추천드려 보도록 하고요. 자, 그리고 오스템 임플란트, 저는 이거 여러분들 매수할 때까지 말하겠습니다. 이거 제가 매 영상마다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오스템 임플란트 안 말한 적이 없습니다. 10만원대부터 오스템 임플란트 벌써 계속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려왔습니다. 오스템 임플란트 뭐 11만원대부터 이렇게 추천드리고, 아까도 중간에 차익 실현하셔서 300만원이라는 그런 금액들을 만들어 가기도 100만원이라는 금액들을 만들기도 했었고요. 이 오스템 임플란트가 지금 덴티움 쪽에서도 굉장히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덴티움 그리고 오스템 임플란트 둘 다 좋습니다. 둘 다 좋은데 지금 이 중국과 국내 시장 점유율을 봤을 때 오스템 임플란트가 좀 더 압도적으로 높다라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고요.
뭐 그렇다고 해서 덴티움이 안 좋은 건 아닙니다. 제가 오스템 임플란트를 매수 못하신 분들께서는 전일 뭐 혹은 그저께 이렇게 이제 덴티움을 한번 매수하는 것도 괜찮겠다라고 한번 추천을 드렸습니다. 결국 9만원 선까지 올라가면서 오늘 시세를 형성해주고 있기도 하고요. 장중 신고가기도 하죠. 이게 앞으로 더 좋아질 수밖에 없는 게 중국의 이 구강질환 환자가 90%가 넘어갑니다. 넘어갔는데 중국의 치과 의사에 대한 그런 숙련도는 굉장히 낮은 편입니다. 당연히 이 덴티움이나 혹은 오스템 임플란트의 디지털 의료 수요가 훨씬 더 많을 수밖에 없는 거고요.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성장을 이룰 수밖에 없습니다. 북미 쪽도 마찬가지고 러시아 쪽도 매출이 크게 외형 성장을 이루기도 하고, 그리고 GDP가 상승함에 따라서 중국 이제 중산층 위주로 명품 소비나 자기 자신을 위한 소비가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려서 10명 중에 9명이 구강질환 환자인데 뭐 그분들께서 이빨을 안 닦는지 혹은 뭐 치과를 안 가는지 모르겠습니다. 확실한 건 앞으로 더 이 실적과 외형 성장이 더 나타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지금 오스템 임플란트가 2% 가까이 하락 중에 있는데요. 오히려 저는 이때가 더 지금 장중 신고가를 달성함에도 불구하고 여러분께서 이제 의료기기 관련주로 이제 매수를 한다라고 한다면 저는 이 종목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덴티움은 뭐 생각보다 지금 많이 올라가기도 했었고요. 네, 그리고 우리 엘앤에프, 뭐 엘앤에프도 마찬가지로 오히려 하락했을 때 조정 구간이 있을 때 더 담아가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2차 전지 쪽에서도 양극재 회사라고 할 수가 있겠죠. 엘앤에프 그리고 양음극재, 이 포스코케미칼, 에코프로비엠까지. 뭐 이제 포스코케미칼은 그동안 이제 많이 오르지 못해서 오늘 조금 강하게 시세가 분출이 되고 있는 편이고요. 엘앤에프도 장중 신고가를 달성하기도 했는데 엘앤에프는 항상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시가총액 대비 아직까지도 저평가되어 있는 그런 종목이다. 차라리 뭐 양극재 회사를 선택하실 거면 저는 엘앤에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그 밖에도 오늘 굉장히 강한이라기보다는 이제 굉장히 많은 종목들을 추천드렸는데요. 오늘 한화시스템까지 이런 종목까지 한번 추천을 드렸습니다. 한화시스템은 뭐 굉장히 제가 저가부터 매수를 시켜놨습니다. 이때부터 이제 강하게 지금 시세가 분출되고 있고요. 이 한화시스템도 지금 본사가 가지고 있는 이런 이제 방위 사업도 외형 성장을 이룰 것으로 전망이 나오고 있지만, 더 중요한 건 이 본사가 가지고 있는 그런 이제 방위 산업뿐만 아니라 이 투자도 굉장히 또 좋은 쪽으로 단행을 이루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우주 인터넷 기업 원웹 이 3억 달러라는 금액을 투자하게 되었는데요. 이 원웹에 대해서 잘 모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적에도 광랜이 필요 없는 이런 북극이나 정글, 그 태평양, 그러니까 배나 비행기가 떠다니고 있는 그런 광랜이 필요 없는 위성까지 쏘아 올리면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도시에서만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다면 어디서든 그냥 이런 정글, 태평양 혹은 북극 같은 이런 이제 뭐라고 하죠? 미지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곳에서도 이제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이 미래 기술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자율주행과 뭐 에어택시 쪽에서도 이 사업을 영역을 넓혀간다고 하니까 한화시스템도 여러분께서 한번 보시는 것도 괜찮겠습니다. 오늘도 벌써 이렇게 뭐 신고가가 아니고 뭐 몇 퍼센트죠? 네, 뭐 4% 넘게 시세가 형성되고 있는데 아직 1차 목표가는 저희가 18,500원까지만 잡고 있어서 요거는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요번 영상은 제가 여기까지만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할 텐데요. 중장기 종목으로 추가적으로 삼성 SDI랑 그리고 이제 LG화학을 추천드린 적이 있었어요. 삼성 SDI는 제가 두 달 전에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영상 올려드리면서 이 삼성 SDI가 아직까지도 저평가가 아니고 다른 회사들이 물적 분할 이슈 그리고 미국 진출을 적극적으로 하겠다라고 함에도 불구하고 삼성 SDI만 혼자만 조용했습니다. 그래서 그걸 추천드렸었는데 지금 삼성 SDI를 들어가기보다는 저는 차라리 뭐 LG화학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뭐 지금도 많이 오르긴 했는데요. 아직까지도 차트적인 면으로 봤을 때 좀 더 상승할 여력이 남아있다라는 거. 자, 그리고 지금 종목별 투자자를 봤을 때 외인들이 정말 사랑하는 그런 종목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셀 배터리 3사 중에서 물적 분할 이슈도 이미 다 충분히 주가에 다 반영이 되었고 외인들의 지속적인 매수세만 끊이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이 LG화학은 여전히 시세가 강하게 분출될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 시세 굉장히 시장 상황 분위기가 좋지는 않습니다. 아까까지만 하더라도 뭐 코스피가 50종목 그리고 코스닥이 100종목 아래로 내려가면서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이 얼마 없었는데요. 자, 조금씩 조금씩 회복해 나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시장 마지막 금요일인데 힘내시길 바라겠고요. 마지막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차라리 이렇게 시장 상황이 좋지 않을 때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은 얼마 없습니다. 하지만 그런 종목들이라도 수익을 받아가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께서는 아래 보이는 이 연락처로 성함을 문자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충분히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40만원 금액대 혹은 30만원 금액대 만드실 수 있으니까 네, 꼭 저와 함께 하셔서 가이드라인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만 진행하겠습니다. 주주멘토였습니다.